레드와인 같은 경우에는 안에 그 레스베라트롤 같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잖아요.
그렇죠. 네.
그런 것들은 해독에도 좋고 심혈관 작용에도 좋고 여러 가지로 장점이 있어서 만약에 마셔야 된다면 와인을 소량 먹는 게 좋겠다.
차라리 와인을 먹어라, 소량을. 원장님도 이제 유방갑상선을 하시지만 예전에 이제 술을 좀 드셨던 이제 여성 환자분들은 와인을 좀 한 잔 먹으면 안 되냐, 나 유방암이지만 와인은 좋다니까 먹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술이 한 잔이라도 유방암에는 굉장히 위험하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그 부분이 진짜 맞는 건지.
그 알코올은 그 aromatase라는 효소가 있어요. 테스토스테론을 에스트로겐으로 전환시켜주는 거라서.
남성 호르몬을 여성 호르몬으로.
그렇죠. 유방암 환자분들이 그 aromatase를 억제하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약으로도 처방을 하는데, 알코올 같은 경우에는 그 aromatase를 activation 시키는, 활성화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장기간에 술을 오랫동안 드시고 그렇게 하면 유방암이 더 잘 생길 수 있는 연구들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꼭 유방암이 아니더라도 뭐 생리전 증후군이라든지 아니면 유방통이라든지 자궁내막증이라든지 뭐 난소질환 같은 이런 것들이 더 호발할 수 있는 컨디션을 만들 수도 있어요.
그렇죠.